모시기 프로젝트. 모든 프로팀이 스승 자리를 거부한 상황에서 가까스로 나진 이 엠파이어 팀 동문허락까지 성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무가내로 연습실로 들이닥쳤는데
쓰레기를 치웠는데 이거.
예, 애들 지저분한 거 봐요. 한판만 레슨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뭐예요? 예?
역시 올스타 감독답게 까다로운 박정석 감독이 내민 조건은 바로 유저들과의 공방 테스트. 과연 한판만 팀은 1승을 거두고 스승 모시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
자, 일단 게임 시작할게요. 평가전이죠, 평가전. 우리의 어떤 지금 현 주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아, 그냥 너무 스트레스 진짜. 내가 진짜 방송이랑 안 맞는 것 같아, 게임이랑.
근데 이걸 찍어서 나가야, 찍고 나가야 네가 더 엿돼.
아니 이게 되게 진정성이 지금 모습이 아니고.
자, 일단 게임 시작할게요. 평가전이죠, 평가전. 우리의 어떤 지금 현 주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아니 근데 라인도 안 정하고 무조건 이렇게 시작해?
나 서포트.
아니
나 미드.
제 미드잖아. 장동민 미드잖아.
그걸 누가 정했어?
아니, 현 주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되니까 동진이가 top을 가고 동민이 형 미드하고 그리고 재인이가 정글해.
내가 갈 테니까 형이 정해주지 마. 내가 top할 거야. 정해주지 말라고.
야, 리더잖아. 좀 말 좀 들어.
리더.
뭘 리더야? 바로 따라 장동민한테.
감독 아니야.
왜 다 조용히 하지 못해? 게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정말.
야, 이제 조용해.
야, 귀 좀 기울여, 다들.
어? 뭐?
그냥 우리끼리 이제 게임에 집중하고 작전도 좀 짜고.
아니 그리고 제발 인베 방어 좀 해. 맨날 서 있다가 뭐 죽지 말고.
초이야 들었지?
응.
빼라면 그냥 튀면 돼.
알겠어.
아, 됐다. 블라디가 걸렸어.
진짜 머리가 많이 길었네.
환영합니다.
오빠 근데 누가 하느냐의 차이지.
그럼 나 지금 라이즈 5번째야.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양심이 없어?
야, 다들 작전을 우리 약간 후반을 노리자. 중반을.
그래.
킬 없는 게 내 목표야.
그래, 그러니까 좀 몸 좀
데스 없는 걸 데스 없는 거겠지.
데스 없는 거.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무서워. 왔어, 왔어.
킬 없는 거.
아, 블라디 싫어.
나 무서워 너무. 뺏어가면 어떡하지?
초이야, 그만 싸, 그만 싸, 그만 싸, 그만 싸.
야, 이거 다 어떡해?
그만 싸, 그만 싸. 아, 5초 이씨. 아, 5초 이씨.
뺏어가면 어떡하지?
안 뺏겨, 안 뺏겨.
아, 벌써 이렇게 길이 빨렸어. 아, 큰일 났네.
그래서 Q로 상대 때려줘도 Top 한번.
빠져서.
내가 오빠 이렇게 돌아서 갈게.
오케이.
오빠 그거 왜 나 이렇게 왔지?
그러니까 왜 그렇게 왔어?
근데 내가 얘 어머 깜짝이야. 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깜놀.
블라디 Q면 큰일 난다.
오빠, 제가 저기 있는 걸 몰랐어?
어.
그래, 하긴 뭘 알았겠어. 한치 앞도 못 보는데. 잡아볼까요, 한번?
아유,
잡아볼까요, 한번?
아유,
피하시는 거 맞죠?
어, 피하는 건데. 아, 이게 방송하면 약간 이래. 좀. 아직 손이 안 풀려서 그래.
거짓말 치지 마.
그럴 거라고 했어요.
집중이 좀 안 되지.
아이씨.
쟤 갈라 그래. 오빠 앞으로 부시로 들어가봐.
어.
여기로 들어가봐. 어.
여기. 없어, 없어.
아, 정말 느려 터졌어, 진짜. 내가 뭐가 답답한지 알겠지? 아까 부시로 바로 들어가면 되잖아.
속 터진다.
정말 왜 그래? 맨날 먹으니까.
Q짤 조금만 넣어줘.
mana를 너무 아끼 쓰시는 것 같아요.
아, 안 돼.
나? 응.
오빠! 아, 아니.
죽었어? 진짜 바보야.
놓쳤어, 놓쳤어. 곳에 와드 있어? 이봐, 대답도 없어. 곳에 와드 있어? 아무도 대답이 없어.
안 들려.
뭐 이거 톡은 왜 하는 거야? 대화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야.
여보세요?
집중하라고 이 사람들아.
야, 갱이 나와.
사람들이.
헛소리 하지 말고.
무슨 럭스 올라오지? 오빠 저 오지도 않았잖아. 무슨 갱을 와. 가자, 오빠.
그래, 잡아, 잡아,
빨리, 빨리, 빨리 와. 와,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가, 오빠 빠져야지. 오빠. 오빠.
아우 바보.
근데 똥이 흘러내리는데요?
뒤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나 오라고 와 나한테 오라고 한지 몰랐어.
맵을 안 봐?
야, 집중해서 해, 집중해서.
알았어, 이제 제대로 하겠어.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
의외로 잘하시는데요?
안
아! 그런 말 크게 해주세요.
오빠 블루 나왔다. 듣고 있냐?
어.
아, 뭐 다 뭐야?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줘야 먹지.
아, 와!
아이씨, 지금 Q를 왜.
아니, 내가 밥상을 차려서
미안해.
정리하고 정리하고 갈 테니까 저기 가.
오빠한테 맞을 것 같아.
다 떠 먹여드려야지. 그때서야 뭐 마지막에 오겠다는 거야?
아, 미안, 내가 먹어버렸어.
가잖아.
빨리 와. 어머, 오빠! 빨리 와야 돼! 나 와!
어떻게든.
뺏겼어, 이씨.
바보. 아유.
정말. 오빠 그리고 블루 먹을 때 그렇게 티나게 이렇게 오면 어떡하니?
야. 너 네가 하도 작살이니까 그러지.
봇으로 와, 봇.
아유, 그냥 내가 먹어버렸다.
지금 나보고 봇으로 오라고?
집 갔다가.
아니, 너 돌다가 돌다가 슬슬 와.
라인이나 좀 당겨라. 아니 봇의 라인을 좀 당겨야지 가지.
그럼 오지 마. 그럼 오지 마.
그럼 top아 top.
야, 미드나 한번 와, 미드나.
아 내가 무슨 콜이야? 뭐 오라 그러면 다 가?
여기요.
Top.
봇 한번 와주세요.
여기요.
레드.
Top 한 마리요.
아, 이거 봐, 집중해야 돼.
저기요 지금 전화 너무 밀렸어요.
딴 얘기 한번
어우, 죽으시겠는데요?
에이, 괜히 썼다.
오빠!
사장님 지금 top 괜찮습니까?
집에 가라고!
오빠 나 간다.
어, 나?
미드 간다. 아니 맵을 봐.
아, 너. 야, 내가 너야 미드야 지켜. 야, 미드나 지켜.
어머, 어머.
미드나 지켜.
알았어 알았어. 아프다 아프다.
뒤집 뻔했네. 아.
어머 어머.
아.
아, 네. 어머 무서워.
어머, 어떡해. 언니가 죽으면 어떡해.
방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했어야 돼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했어야 돼요?
방금은 플래시가
야, 물어보지 마.
언니 목소리 변했어, 지금.
제 혀 짧은 소리 나는 거 들었어 지금?
찌르고
없어?
당긴 게 탱탱해서 오빠!
플래시로.
왜 다 조용히 하지 못해?
일로 내려와.
아, 나 또 잡혀!
멤버들 때문에 웃겨서 못 들었어.
아,
저.
왜 안 와줘, 왜?
야,
아니 내가 죽어 있는데 어떻게 가? 영혼이가? 영혼이가? 진짜 이거 웃긴다. 육체가 없는데 어떻게 오라는 거야?
소희야, 너 절로 가.
아, 마지막
큰일 났어. 블라디 개 키웠어. 이거 좀 끊어줘봐.
나 쟤 너무 무서워.
야, 너 와드 몇 개나 박는 거야?
아, 집에 갈라고. 집에 갔다 가려고.
알았어, 집에 가.
죽으시겠는데요?
나 너무 무서워.
야, 너 와드 몇 개나 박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오우.
아, 집에 갈라고.
죽으시겠는데요?
나 너무 무섭다. 못 가겠어.
아, 씨. 아, 참.
오빠 여기 있대!
이 새끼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최악이다.
이건 누가 봐도 들어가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들어가?
아니, 뭐 달걀
아니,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게 너무 스킬 콤보가 너무 늦는데요.
아니, 오빠 달겨드는 거 말고 딴 건 못하냐고. 생각이란 걸 해야지.
아,
너는 일단 좀 쳐맞자.
나 궁 있어.
Top 왜 이렇게 안 와?
그럼 나 봇에 한번 가볼게.
봇에 와, 봇에. 봇은 잡을 수 있어.
오빠, top에 가봤자 오빠 죽어.
제드, 제드.
여기 세 명이나 있어.
나 여기 숨어 있을게.
제드 여기 있어, 제드 여기 있어.
여기 와드를 해, 부시에.
오케이.
아, 안 되니.
오케이.
안 되니.
블라디가 지금 완기하게 생겼어? 웬 말이야. 어머!
안 돼, 아씨.
나 죽어.
아까 못
언니.
나 죽을 것 같아. 제발.
안 돼, 아씨.
살았다. 나. 아, 다행이다.
원래 잘 피하는데.
오빠 나 집 갔다 올게.
초이야, 집에 갈 거면 가, 빨리.
아씨, 이놈이 왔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빠, 오빠 조심해, 조심해. 계속 오니까.
어이구.
좀 더 들어가서 가, 들어가서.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왜 그랬어?
럭스가 와서 궁을 썼네.
아, 씨.
아, 어떻게 0대 8이야. 아씨.
응.
오면은 조금만 공격적으로 하자.
어때? 내가 지금 top을 가보는 것이.
마우스가 너무 아파.
먼저 가서
부시에 들어가 있어.
여기 부시에 있지?
그지 마우스 막 이렇게 튀어서.
그리고 이제 호응할 준비.
이것도 가끔 빠져, 이거.
너무 와주면 안 되냐?
오빠, 제발 뭐라도 써라. 뭐 하는 거야? 오빠 그러다가.
이것도 내 탓이야?
아니, 오빠 와, 와.
쭉 가봐요, 쭉 가봐요.
아, 니달 있네. 씨.
오빠 빨리 이때 이.
알 이미 썼어.
니달 있어, 니달. 아.
이그나이트.
아,
오빠.
이그나이트 쟤한테 이거 더블. 아, 쟤한테 이그나이트, 이그나이트.
아.
아!
야, 천천히 해.
아니, 왜 안 써?
괜찮아, 소나 있으니까.
저마 왜 안 써?
안 돼.
저마 왜 안 써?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베인은 그냥 CS 잘 먹으면서 크면 돼.
아, 쟤들. 아!
오빠, 안 돼.
또 궁. 궁 써도 돼. 이렇게 하고, CS 먹고.
어떻게 해야 돼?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오빠 뒤에 블라디, 오빠 뒤에 블라디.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지금?
제발 따라가지 마.
쟤들, 아이, 씨!
여기, 여기.
아, 씨발, 뒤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짠.
아, 너무 시끄러워.
어머, 어머, 어머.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빠 빼야 돼.
핫동 내려갔어?
어머, 나 너무 무서워.
빨리 와, 빨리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제이나! 제이나! 야, 야, 궁 조심해! 궁 조심하고 정우야!
아니!
아! 궁 조심하고 정우야!
아니!
아!
아니, 궁이 거기 오는 게 보이는데 왜 거기 서 있어?
야, 저거 뭐냐. 이즈리얼 궁 피하느라고 그쪽으로 갔지. 근데 난 럭스도 온 줄 몰랐어.
아, 나 또 잡혔어. 어떻게 해.
아, 럭스까지 왔어.
답답 싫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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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나이스.
돈도
살렸다, 살렸어.
아, 빨리.
동민이 형 도망가 빨리.
나 이제 궁도 잘 쏘지.
어머 어머. 오빠 조심.
아이고, 안
바보야, 거기 왜 서 있어?
아, 몰라. 내가 거기 왜 서 있었냐.
아, 누가 났어?
아니 초이야.
어디 있어?
아니 초이 너는 왜 거기 앞에서 깔짝거리고 있어? 뭐 타워를 내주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니?
이럴 때요? 약간 답이 없는 상황, 처음 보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아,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거든, 공방에서도.
진짜 노래 부르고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이 블라디를 어떻게 하면 좋아?
블라디 신을 만들어놨어, 신을.
오빠 아니 그래. 그래. 오빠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전장의 지배자.
오빠 저 말을 걸어.
점화 없어.
저마. 오.
가자, 모이자.
아, 안 죽었어.
카직스 보고 있어요.
오빠가 죽을 것 같아.
점프, 점프.
오빠 오빠 빼, 오빠 빼.
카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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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
오빠 빼라고.
첫 킬 나왔어, 첫 킬.
오빠 안 죽을 수 있었는데.
1kill 땄다.
거의 킬딸 수준이야, 지금 킬딸.
아, 궁 썼어.
가자, top 가자, top 가자.
어디 있는 거야? 아,
아, 참 이건.
항복을 하시는 게 낫겠는데. 항복.
진짜 가.
미쳐.
이거 봐, warding을 이렇게 무시해야지.
아, warding. 아이고, 오빠 하지 말라고.
그만할까?
그만해.
한타 한번 하자.
야, 일단 우리의 능력을 보여줘야 되니까. 어? 미드로 모여가지고, 미드로 모여서 한타 할 때 어떻게 하는 거라도.
럭스가 어떻게
감독님
아, 럭스 너무 아파. 미칠 것 같아.
블라디 내가 진짜 애지중지 키운 거야. 어? 내가 우리 집 강아지도 저렇게
도망가, 도망가.
초이야.
도망가, 초이야.
미안해.
정말로.
뭘 해야 돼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서렌.
지금 두 명이 바꿔서 하면 이길려나?
지금 바꿔서 하면 이길 수 있다고?
아, 이 상황 약간 극복이 불가능한 상황.
아니야, 지금은 이건 누가 와도 안 돼.
플래시, 플래시!
그래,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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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넌 풀기만 풀어, 이씨.
좋았어.
잡았어.
투키.
잘했어, 잡았어. 됐어, 잘했어. 피해요. 피했어. 도망가, 도망가.
동민 오빠 집에 가. 죽을 것 같아.
아, 안 죽어.
<laughs> 오빠 불사신이야? 왜 안 죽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크레센도 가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치겠다, 이거.
어머, 어머.
어떡할 거야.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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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궁.
아유.
바보야.
보호막 있는데도 죽네.
쟤네 봐, 우리 농락하잖아.
어.
참나, 진짜.
입구에서 왔다 갔다.
그래.
전설의 출현.
뭐 그래요?
딜이 초대박이다. 와!
와.
이지공, 이지공.
잘해.
오빠!
그리고
오빠 집에 들어가, 빨리.
죽나요? 제발!
부르라니까!
그렇지!
아, 오빠 싫어.
야, 나랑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딜이 저렇게 나오니?
아니, 우리 진짜 힘을 모아 한 명만 잡으면 안 돼?
그래.
그래.
얘들아, 모여! 야, 뭐 잡아봐, 속박 걸어. 가까이 가서 속박! 라이즈 속박! 라이즈 속박! 걸리지 말고 속박 걸라고! 야, 걸리지 말고 걸라고! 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집에 가! 집에
다 빼! 야, 궁 조심하고!
제발!
제발!
언니 죽었죠?
야, 동진아! 왜 거기서 B를 누르고 있니?
집이 저렇게 가까운데.
아, 안 돼.
할 수 있을까요?
이씨, 잡아!
잡았어. 초이 잡았다. 초이 킬했다.
내가 잡았어.
아, 점프다. 저마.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아, 속상해.
너무 속상해.
야,
쟤들 따자, 쟤들.
쟤들을 어떻게 딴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뒤로 돌아가자, 뒤로 돌아가자. 성우 형이랑 나랑 뒤로 돌아갈게. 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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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셔. 들이대지 말고 꼬셔, 꼬셔.
그래, 그래. 야, 다 와, 이제.
야, 여기서 만졌다. 형, 얘부터 럭스부터. 럭스부터.
이그나이트. 럭스, 럭스, 럭스.
이게 왜는 말도 안 되는 크레센도냐고.
잡아나가.
야, 이게 왜 있어?
나이스! 됐어, 좋았어! 지금부터 역전하는
좋아, 분위기가 우리한테 왔다.
Easy, easy, easy! Easy 잡어! 이지 잡어! 야, 조용히 얘기해!
그렇지.
조용히 얘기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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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았어!
좋아, 분위기 왔어. 역전하자.
아니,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자, 빨리. 야, 빨리. 빨리, 빨리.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시끄러워.
오빠 집에 들어가서 나와.
아, 대박이야.
야야야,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지켜, 넥서스.
아, 어지러워.
블라디, 블라디, 블라디.
아, 힘들다.
야, 빨리 넥서스부터 해.
넥서스. 미니언부터. 아니!
이거.
미니언부터.
야, 미니언부터 죽이라고.
미니언부터 죽여.
미니언부터.
야, 미니언부터.
지금 이럴 때야! 오빠 죽겠다.
얘도 아니. 씨.
아, 왜 이렇게 오래.
뭐야, 잘못 눌렀어.
야, 미니언 잡어.
미니언을 잡아, 미니언. 우리 넥서스.
미니언 잡어. 야, 미니언 잡어, 빨리.
미니언 잡어,
미니언을 때려서 도망가게 만들어. 빨리. 미니언 잡어.
미니언을
빨리 잡어, 미니언 잡어.
내가 잡아야지.
미니언 잡어,
됐어, 됐어.
미니언 잡어.
됐어, 됐어.
미니언 잡어.
됐어. 온다, 온다.
야,
온다, 온다.
야,
저희 들어와! 저희 들어와! 아니, 이게 지금 이럴 때야? 아니, 집이 부서지는데, 지금. 어머, 집에 들어갔다 나와.
아우, 진짜.
집에 들어갔다.
얘, 어떻게 해봐. 얘 좀 어떻게 해봐. 얘.
이건 답이 없어.
그래, 그래.
어머, 안 돼, 안 돼.
아, 속 터져, 속 터져.
안 돼, 안 돼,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은 안 돼.
오빠.
나한테 그러냐.
아, 귀때기 땀차, 씨.
가르칠게.
기분부터 다시.
아, 네.
야, 이제 우리 멤버는 아무 소리도 하지 마. 감독님하고 우리 프로게이머 선수들하고 얘기를 해야 돼.
그래, 할 말이 없다.
자, 그러면은 일단
아무 말도 하지 마.
네, 한 분 한 분이 좀 정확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 뭐 아까 뭐 보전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그것도 맞는 말 같고. 와치 선수부터 그럼.
어디서부터 말해야 되지? 일단 라이너들은 CS 먹는 연습을 복과 함께 좀 잘 다졌으면 좋겠고요. 일단 정글러 분은 좀 괜찮게 하셨는데 호응 라이너들이 호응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먹은 쓸개즙이 갑자기 <laughs> 나오는 것 같네요.
쓸개즙을 먹었어.
순대집을 먹었어?
오빠, 그러지 마.
자, 조용히 합시다. 이제 우리들은 이제 이게 정말 경건하게 총평을 들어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프레이 선수.
아, bottom은 그래도 좀 양호했는데 이게 top에서 똥이 정글을 타고 미드를 잠시 들렸다가 bottom으로 온 것 같거든요. Bottom 이거 끝나고 CS 보시면 잘 챙겼는데 네, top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보고 사실 제가 느낀 거는 초이 보고 놀랐어요. 초이가 오히려 많이 늘었다. 네, 오히려 그 원래 완전 봇보다 더 못했었거든요.
원래는 유령을 뺏어먹고 이랬거든요. leash를 하다가. 근데 이 정도면 정말
많이 늘긴 늘었네.
그리고 감독님.
감독님께서 그 라인별로 이렇게 한마디씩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릴게요.
옆에서 이제 미드 카직스만 봤는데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바로 미드에 대해서.
연세. 실례지만.
무슨 띠세요?
부록이죠, 부록.
반 70에 반 70.
아, 왜냐면 이게 스킬 콤보나 이런 게 되게 좀 뭐랄까 좀 연속적으로 이렇게 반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약하신 것 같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나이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 콤보가 너무 남 탓이 심해서.
그니까 우리 같은 팀인데 좀 보듬어야지.
이게 분열이- 맞습니다.
감독님이 진짜 잘 봤어요. 진짜 욕 들으면 같은 팀인데 욕 들으면
내가 조금 못하더라도 괜찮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이게 돼야 되는데
욕을 해, 욕을. 와드 박아주는 건 좋잖아. 오빠 많이 이제 집에 갈 거니까 받고 가면 안 됐어? 어? 거기서 저기 쌍욕을 해? 어? 그 받아 내가 그러니까 안 될 거 아니야?
오빠 미드에 와드 박아주는데 왜 쌍욕했어?
와드 얼마나 했는데 내가?
야, 근데 와드 박아주는데 왜 욕해?
그래. 와드 박아주는데 쌍욕할 건 또 뭐야?
와드 박아주는데 욕을 했어.
그건 또
와드를 박아주는 척하며 제 경험치를 제 경험치를 같이 노나먹.
뺏어 먹을까봐. 뺏어 먹을까봐.
안 돼, 오빠! 내가 미드에 빨리 가볼까봐. 내가 뒤돌아서 와드 박아주고 있는데.
아니, 근데 우리는 진짜
PC방부터 PC방 가서 이제 각자의 각고의 노력을 통해서 다시 이제 게이머들한테 배우는 걸로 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사실 이거 저희가 가르치기에는 좀
자, 우리는
낮은 초고수들을 스승으로 모시기 위한 실력 테스트.
조심하고 카직스하고 안 돼. 아, 큰일 났다.
유저들과의 공방전에서 또 한 번 트롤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한판만 멤버들. 감독님과 선수들 표정 좀 봐. 이래서야 어디 스승을 모실 수나 있겠어? 낮은 스승님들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네?